안녕하세요. 나도 부동산 경매 헤리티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안산에 있는 아파트 경매를 살펴볼 예정인데요. 요즘에 부동산 아파트 가격 상승이라고 하는데 전 아직도 소극적으로 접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올랐다고 오르는 게 아니니까 현재 매물들 소개해 주는 거에 참고하시고 결정은 입찰자가 책임을 지기 때문에 요즘 같은 시기에는 너무 낙찰에 연연을 하시지 마시고 가이드라인을 정하셔가지고 이 정도 선에서 낙찰을 받았으면 하는 그런 선을 긋고 가격 형성을 마친 뒤에 입찰을 하시면 낙찰될 확률은 높지 않지만 그래도 혹시나 부동산 경기가 바닥을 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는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안산 물건 중에 첫 번째 물건은 2022 타경 50010 사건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선부동 1177 안산 메트로타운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106동 2204호입니다. 전용 25.69평, 아파트 35평형이고요. 감정가는 7억 800만원입니다. 감정가가 높인 이유는 부동산 경기 한참 좋을 때 경매가 나와가지고 감정가가 높았던 것 같습니다. 현재 두 번 유찰되어 세 번째 7월 20일 날 3억 4,692만원의 예정입니다. 해당 부동산은 대지권 미등기지만 감정평가의 대지권 등기가 완료된 상태로 대지권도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에 입찰하는데 무리 없이 진행하시면 되고요. 47층 중에 22층입니다. 조사된 임차인은 없고요. 체납액은 104만 5,350원, 23년 4월 13일 기준이기 때문에 입찰 들어가실 때 한 번 더 체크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은 말소 기준 이후로 다 말소되는 거라서 특별히 문제될 건 없고 해당 아파트 매물 시세를 한번 보시죠. 35평형이기 때문에 주상복합 저층이 4억 7천 정도 있고 고층은 5억대 정도 있네요. 전세 매물은 2억 7천대 정도 형성돼 있고요. 신안산선 지하철역으로 초역세권이 될 예정이죠. 현재 공사 중이고요. 개통되면 역세권 아파트가 될 예정입니다. 실거래가는 최근에 4억 9,800에 됐고 4억 7,500. 이거는 21년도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죠. 두 번째 매물은 첫 번째 매물과 같은 아파트고요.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2387호고요. 선부동 1177 안산 메트로타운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101동 1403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전용 면적 18.14평으로 27평형 아파트입니다. 현재 1회 유찰되어서 2차 7월 13일날 진행 예정이고요. 최저 입찰금은 3억 5,770만원입니다. 38층 중에 14층이고요. 현재 세입자가 있지만 대항력이 없는 세입자이기 때문에 명도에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인수액은 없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현재 체납관리비는 없고요. 하지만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해당 아파트 시세를 한번 보시죠. 27평형 금액은 4억 2천이 최저가고요. 뭐 5억 1천 매물도 있고 4억 5천인데 4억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실거래가 한번 보시죠. 실거래가는 23년 4월에 3억 9천5백, 4억 2천, 4억 1천, 4억 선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KB시세 4억 5백이고요. 지하철역 예정입니다. 신안산선. 세 번째 매물은 안산 2022 타경 536445입니다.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712 안산 고잔 푸르지오 5차 514동 804호입니다. 전용 25.69평형으로 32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 6억 6,500만원이고요. 두 번 유찰되어 현재 3억 2,585만원에 진행 예정입니다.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가 동거인으로 등재되어 있고요. 주거는 이렇게 되어 있, 동거인으로 주거되어 있어가지고 인수액이 없습니다. 체납관리비는 현재 140만원, 3월 30일 기준이고요. 입찰 들어가시기 전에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권리 분석은 한국자산관리공사 이후 다 말소되는 거라서 큰 문제 없고요. 해당 아파트 시세는 5억 5천에서 5억 9천, 5억 5천 선 정도부터 있고요. 전세 매물은 3억 정도부터 있네요. 최근 실거래가 확인해 보시죠. 실거래가는 23년 5월에 5억 3,500에 거래가 됐고요. 5억 6천에 거래 한 건이 있고 4월에 5억 5천, 5억 100, 한 5억 선 정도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5억 2천, 제 생각에는 그 정도면 현장 매물 가능하기 때문에 경매는 아무래도 그거보다 싸야겠죠. 그렇게 감안하시고 입찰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매물은 안산 2022 타경 56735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675 주공아파트 526동 2층 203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14.14평, 토지 면적 19.68평. 토지 면적을 말씀드리는 거는 현재 관리 처분이 돼서 재건축이 진행된 아파트입니다. 5층 중에 2층이고요. 사용승인은 86년 6월 1일에 됐고요. 감정가는 6억 1,200에 감정이 됐고 두 번 유찰되어 2억 9,988만원에 6월 20일 날 진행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입자 신고가 있는데 보증금 1억 2천이고요. 낙찰자분이 인수할 금액이 없습니다. 저당권 기준 말소 기준으로 밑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해당 아파트의 시세는 4억 3천에서 5억 정도. 제일 최저가가 4억 3천이네요. 실거래가 최근에 3억 9천, 3억 9천 5백에 거래됐고 3억 5천. 금액이 많이 <laughs> 높은 금액들도 있네요. 4억 3천.
재건축을 보고 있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요 물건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뭐 해당 아파트 분양가든지 뭐 조합원 분양가든지 조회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아파트는 2022 타경 58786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714 단원마을 아파트 106동 104호입니다. 저층 매물입니다. 건물 면적은 19평, 아파트 26평형입니다. 감정가 4억 2,900만원, 1회 유찰돼서 현재 3억 30만원에 6월 20일날 진행 예정입니다. 15층 중에 1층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조사된 임차인은 없고요. 체납액은 현재 관리비 체납액은 0원, 5월 4일 기준이니까 6월 기준으로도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국민은행 이후 권리 말소 기준이기 때문에 권리상 문제 없고요. 해당 매물 시세를 한번 볼게요. 13층이 4억 3,500의 매물이 있고 저층이 4억 6천, 5억 이렇게 매물이 있네요. 실거래가 보시죠. 실거래가는 23년 3월에 4억 5,610만원, 10층, 22년도에는 2층이 4억 3천. 전세도 한번 보실게요. 전세는 지금 2억 7천, 6천. 근데 단지가 2002년도이기 때문에 수리에 따라서 전세 금액은 조금씩 변동사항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안산지청 지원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 생활권은 고잔역으로 가능하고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경기도 안산시에 있는 3억 원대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현재 부동산 경기가 들쭉날쭉하기에 언론에서는 어디서는 가격이 올랐다, 어디서는 내렸다 하는데, 예전에 2010년도에 아파트 경기가 안 좋았다가 반짝했을 때가 있습니다.
현재가 그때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부동산은 큰 사이클로 돌기 때문에 그때도 잠깐 쭉 빠졌다가 매매가 안 되다가 잠깐 반짝을 하고 그리고 나서 하염없이 떨어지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우스푸어 하우스푸어 나왔던 시기, 참 힘든 시기였긴 했죠. 모든 거는 입찰자분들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고 아파트든 주택이든 토지든 요즘에는 최대한 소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소극적으로 입찰하지 않으시고 낙찰에 연연을 하시면 해당 물건이 가격이 떨어지거나 폭락을 하게 되면 손해는 오로지 입찰자분이 책임을 지시기에 헤리티지는 최대한 소극적으로 입찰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